안녕하세요. 27살 남자입니다. 작년 12월 게임에서 한 여자를 알게 됐습니다. 34살이라 했고 대화도 잘 통해 금방 가까워졌죠. 1월에 처음 만났고 모텔까지 갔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엄마 전화가 왔다며 나가더니 연락이 끊겼습니다. 며칠 뒤 그 여자에게 카톡이 왔습니다. 너랑 보낸 시간 진심이었지만 전남친 때문에 떠났다. 미안하다. 저는 다시 돌아오라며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발신제한 전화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. 그리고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. 처음부터 다 거짓말이었어. 이름도 8년 연애도 사실 나는 결혼했고 아들도 있어. 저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도대체 어디까지가 진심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. 그럼에도 저는 그 여자를 지켜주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그 여자는 저도 가정도 놓치기 싫어하더군요. 남편은 소송을 걸겠다는데 저는 지금도 혼란스럽습니다. 이 여자를 놓아야 할까요? 아니면 끝까지 지켜야 할까요?
풀 버전은 유튜브 클릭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.